가수 전유진이 처음으로 세상에 공개한 새 집. 겉으로는 단순한 스타의 집 공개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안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단순한 부동산이 아닌 가슴으로 지은 집임을 금세 알 수 있습니다. 이 집은 벽과 천장으로만 지어진 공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딸의 마음속에 담겨있던 가장 진실한 사랑이 형태를 갖춘 결과물이자 그녀가 부모님께 드리는 세상에서 가장 깊은 인사였습니다. 전유진은 늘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인물입니다. 화려한 조명을 받는 무대 위에서도 그녀는 단 한 번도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조용히 노래로 마음을 전하고 말없이 감사와 존경을 행동으로 표현해왔습니다. 이번 새 집 선물 역시 그런 그녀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긴 사랑의 선언이었습니다. 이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닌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딸이 어머니에게 그리고 아버지에게 전하고 싶었던 삶 전체의 감정이 집이라는 형태로 구현된 하나의 서사입니다. 어머니의 생신을 맞이해 이 집을 준비한 전유진은 그동안 받은 사랑을 어떤 방식으로 되돌려줄 수 있을지를 오랫동안 고민해왔다고 합니다. 그 고민의 끝에서 선택된 것이 바로 이 집. 실용성과 아름다움을 모두 갖춘 햇살이 드는 창가가 있는 집, 정원이 있고 가족들이 함께 모여 식사를 나눌 수 있는 넓은 거실이 있으며 무엇보다 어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요리를 마음껏 할 수 있는 주방이 정성스레 준비된 공간. 이 모든 것에는 효심이라는 한 단어로는 설명되지 않는 딸의 깊고 조용한 사랑이 녹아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평범해 보일 수도 있는 이 집은 전유진에게는 가족이라는 나무를 키우는데 꼭 필요했던 따뜻한 흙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 흙 위에서 이제 그녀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합니다. 집이라는 고요한 울타리 안에서 그녀는 받은 사랑을 되새기고 다시 누군가에게 사랑을 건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 조용한 선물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나요? 이 집이 말없이 전하는 메시지는 아마도 그 무엇보다도 강하게 가슴에 남습니다. 경북 포항의 작은 시골 마을. 그곳에서 자란 한 소녀는 어린 시절부터 노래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그저 노래를 잘하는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뒤에는 늘 그림자처럼 함께 해준 가족이 있었고 그 사랑을 먹고 자란 한 아이는 결국 수많은 별들 사이에서도 빛나는 별이 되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바로 전유진입니다. 전유진의 음악 인생은 단 한순간도 혼자의 길이 아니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트로트라는 장르에 매료된 그녀는 마이크 하나 없이 거실에서 혼자 노래를 흥얼거리며 하루를 보냈고 그 모습을 본 부모님은 조용히 그녀의 꿈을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퇴근 후 낡은 카세트로 반주를 틀어주었고 어머니는 식사 준비 중에도 딸의 발음을 고쳐주며 작은 무대의 관객이 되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응원은 곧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부모님은 집 근처에 작은 연습 공간을 마련해 주었고 날이 추운 겨울에도 손이 얼어붙는 줄 모르고 그녀를 데리고 지역 노래자랑을 찾아다녔습니다. 첫 오디션을 보러 가던 날, 전유진은 너무 떨려서 도중에 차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괜찮다. 너는 이미 우리에게 최고의 가수니까. 이 말은 전유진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위로이자 용기였고, 그녀는 그 후로도 수많은 무대에서 부모님의 얼굴을 떠올리며 노래했습니다. 처음 무대에서 떨어졌을 때 어머니는 말없이 딸의 어깨를 감싸 안았고, 합격의 기쁨을 나눌 때도 가장 먼저 떠올린 건 가족이었습니다. 이러한 기억들은 그녀의 마음속 깊이 새겨졌고, 이번 새 집 선물은 단순한 감사의 표현이 아니라 오랜 시간 축적된 사랑과 추억을 담은 응답이었습니다. 전유진은 말합니다. 부모님의 희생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닌 어린 시절의 모든 장면과 감정, 그리고 가수 전유진을 만든 이야기의 결정체인 셈입니다. 그녀의 지난 여정을 알고 나면 이 집은 그저 집이 아닙니다. 그것은 포항의 조그마한 연습실, 좁은 방 안에서 부른 첫 트로트, 부모님과 함께한 수많은 오디션의 기억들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음악의 시작점이자 사랑의 기념비입니다. 전유진이 부모님께 드린 새 집은 단순히 물리적인 건축물이 아닙니다. 그 공간은 오랜 시간 가슴 속에 차곡차곡 쌓여온 진심, 말로는 다 전할 수 없었던 사랑과 감사의 감정이 고스란히 벽과 천장, 바닥과 창문 하나하나에 스며든 마음의 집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생신을 맞아 준비된 이 선물은 단순한 깜짝 이벤트가 아니라 아주 오랜 시간 계획되고 정성껏 다듬어진 인생의 선물이었습니다. 전유진은 이번 집을 준비하며 어머니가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공간이 어떤 모습일지 수없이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집 곳곳에는 딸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남향 거실에는 가족 모두가 둘러앉아 웃을 수 있는 따뜻한 소파가 놓였고, 무엇보다도 요리를 사랑하는 어머니를 위한 최신식 주방은 이 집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자동으로 조명이 조절되는 싱크대, 어머니가 오랫동안 갖고 싶어 했던 오븐, 그리고 외출할 때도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수 있는 냉장고까지. 이 공간은 어머니를 위한 작은 궁전이라 불릴 만큼 세심하게 꾸며졌습니다.
정원 또한 그녀의 세심함을 보여줍니다. 어릴 적 어머니가 화초를 돌보던 모습을 기억하며 작은 화단과 감성적인 벤치를 갖춘 정원을 마련했습니다. 주말마다 가족이 다 함께 나무 그늘 아래 앉아 차를 마실 수 있도록 작은 테이블과 파라솔도 함께 배치해 두었죠. 이 집을 설계하고 꾸미는 모든 과정에서 전유진은 오직 하나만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 집이 부모님께 위로가 되고 웃음이 되는 곳이었으면 좋겠다. 그녀는 스케줄 사이사이 직접 가구를 고르고 인테리어 자재 하나하나를 비교하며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단순히 비싼 자재를 쓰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생활 패턴과 취향을 가장 잘 아는 딸로서 맞춤형으로 구성한 공간. 그래서 이 집은 어떤 고급스러움보다 더 따뜻한 가족의 체온을 담고 있습니다. 결국 이 집은 눈에 보이는 집이 아닌 딸이 부모에게 전하고 싶었던 모든 사랑의 언어들이 모여 지어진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평생 행복하게 지내주세요 라는 말이 집이라는 형태로 실현된 진심의 결정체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배워야 할 가장 아름다운 언어는 바로 이런 행동으로 전하는 마음이 아닐까요? 집이 완성되고 드디어 전유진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그 특별한 순간을 세상과 나누었습니다. 사진 한 장, 짧은 글귀 하나로는 다 담기지 않는 그 감정의 깊이. 하지만 그 순간은 전유진의 팬들뿐 아니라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의 생신에 맞춰 한 장의 사진과 함께 따뜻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장 따뜻한 집을 선물할 수 있어 감사한 하루입니다. 사진 속에는 생일 케이크 앞에서 웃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 그리고 전유진과 가족들이 환하게 웃고 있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게시물은 단숨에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댓글에는 눈물이 나네요. 효심이 너무 감동적이에요. 이런 가수가 오래 사랑받아야 해요. 라는 글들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단순한 스타의 일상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이야기이기에 팬들의 공감도 그만큼 깊었습니다. 공개된 사진 중 하나는 특히 눈길을 끌었습니다. 거실 소파에 함께 앉아있는 가족의 모습. 전유진은 그 사진 아래 이렇게 적었습니다. 제가 받은 사랑, 이제는 제가 돌려드릴 시간이에요. 이 짧은 문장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진심은 단어 하나하나에 녹아 있었고 그것이 사람들의 가슴 속에 따뜻하게 스며들었습니다. SNS라는 플랫폼은 자칫 피상적일 수 있지만 전유진의 이번 공유는 그 가능성을 정반대로 확장시켰습니다. 팬들은 댓글뿐 아니라 각자의 계정에 이 사연을 공유하고 가족, 효심, 감사에 대해 다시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떤 팬은 자신의 부모님과의 사진을 올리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전유진 덕분에 나도 오랜만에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전유진의 집 공개는 단지 한 스타의 사적 공간을 보여주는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의 나눔이었고 진심의 전염이었으며 무엇보다 우리가 잊고 지냈던 가족이라는 이름의 울타리를 다시 떠올리게 해준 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좋은 노래를 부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믿어요. 그리고 이번 집 공개는 그 말의 가장 아름다운 증명이었습니다. 전유진의 이번 새 집 선물 이야기는 단지 가족만을 위한 감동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화면 너머에서 지켜보던 수많은 팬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모두 알고 있지만 자주 잊고 지내는 가족이라는 이름의 소중함을 그녀가 다시 깨닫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SNS 댓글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는 부모님과의 오래된 사진을 올리며 나도 유진이처럼 사랑을 표현하고 싶다 고 했고, 또 어떤 이는 이 영상 덕분에 오랫동안 소홀했던 어머니께 전화드렸다 는 고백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스타가 아닙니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그리고 행동을 통해 사람들에게 기억해야 할 마음을 일깨우는 가수입니다. 이번 집 선물은 그녀의 팬들에게도 일종의 감정의 자극제가 되었고, 한 사람의 효심이 이렇게 넓은 공감을 낳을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진정성은 늘 조용히 그러나 깊게 전달됩니다. 전유진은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그 진심을 잃지 않습니다. 팬들이 올린 댓글 하나하나를 직접 읽고 가끔은 짧은 답글을 남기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행복해요. 이 짧은 문장들은 화면을 넘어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바꾸는 힘이 됩니다. 특히 감동적인 한 팬의 글이 사람들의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유진 씨를 보며 나도 내 딸에게 더 좋은 엄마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와 함께 유진 씨 노래를 듣고 당신처럼 따뜻한 사람이 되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듯 전유진의 진심은 단지 연예인의 이야기를 넘어 누군가의 인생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스타의 역할은 단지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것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그들이 보여주는 일상의 한 장면이 누군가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다시 삶을 돌아보게 하는 거울이 되기도 합니다. 전유진은 그 거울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비춰주고 그 안에 사랑이라는 이름의 작은 씨앗을 심어주는 존재입니다. 그녀가 집을 선물한 이야기에는 분명 감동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깊은 것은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 각자의 삶의 사랑을 되돌아보게 하는 힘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유진은 노래로 그리고 행동으로 이 시대에 필요한 가치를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전하고 있습니다. 새 집은 끝이 아닌 시작이었습니다. 전유진에게 이 집은 단순히 부모님께 드리는 선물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꿈을 품고 다시 출발하는 사랑의 터전이었습니다. 그녀는 이곳에서 다시 다짐합니다. 이제는 받은 사랑을 더 넓은 세상으로 흘려보내야 할 때입니다. 어린 시절의 연습실, 지역 오디션, 그리고 수많은 무대와 방송. 전유진의 인생은 결코 단순한 성공의 연속이 아니었습니다. 불안함과 긴장, 때로는 좌절도 함께했던 여정. 그 모든 길 위에는 부모님의 그림자가 있었고, 그 사랑은 전유진의 목소리를 오늘에 이르게 한 원동력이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음악 그 자체로 그 사랑을 돌려주려 합니다. 앞으로 그녀의 계획은 단순히 앨범을 내고 무대에 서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진심을 담은 음악으로 듣는 이 삶의 작은 위로와 용기를 전하고 싶다는 목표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요즘 그녀는 음악의 폭을 넓히기 위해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을 시도하고 작사, 작곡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도 함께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악 장학회 설립, 소외된 이웃을 위한 자선 공연 등 단순한 가수 전유진이 아닌 사람 전유진으로서 세상의 보탬이 되고자 합니다. 이 모든 시작이 바로 그 집, 사랑으로 지어진 그 공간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녀는 이 집을 고마움의 공간이자 영감의 장소라 부릅니다. 고요한 정원에서 가사를 떠올리고 따뜻한 부엌에서 어머니와 차를 마시며 새 노래의 멜로디를 스케치하는 일상. 그 모든 순간이 전유진의 다음 무대를 더욱 진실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노래는 결국 마음을 담는 그릇이니까요. 그녀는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란 바로 가족의 사랑, 팬들의 응원, 그리고 세상을 향한 따뜻한 시선입니다. 앞으로 전유진의 여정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줄 것입니다. 무대에서 흘리는 땀, 한 곡 한 곡에 담긴 진심, 그리고 묵묵히 이어가는 효심의 발걸음. 그 모든 것이 어우러져 그녀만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새 집은 전유진의 선물이었지만 동시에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선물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진심이 세상을 바꾼다는 단순하지만 가장 아름다운 진리를 다시 한번 일깨워준 조용한 기적이었습니다.